오, 사, 삼, 이, 일, 출발! 점프! 살짝 오른쪽, 오른쪽 커브, 살짝 왼쪽, 오른쪽 커브, 살짝 왼쪽, 다음은 오른쪽 헤어핀, 살짝 오른쪽, 왼쪽 커브, 오른쪽 커브, 점프하게 될 수도 있어요. 왼쪽 커브, 왼쪽 커브, 다음은 크게 우회전, 왼쪽 커브, 살짝 오른쪽, 다음에 요철, 살짝 왼쪽, 전속력으로 크게 좌회전, 오른쪽 커브, 점프, 타기예요. 오른쪽 커브, 그 다음 노면이 모래로 바뀌어요. 오른쪽 커브, 왼쪽 커브, 왼쪽 커브, 다음은 오른쪽 커브, 요철이 있어요. 왼쪽 헤어핀, 오르막, 오른쪽 커브, 그 다음 요철, 오른쪽 커브, 점프, 왼쪽 커브, 점프하게 될 수도 있어요. 점프, 다음은 살짝 오른쪽, 점프, 살짝 왼쪽, 그 다음 크게 좌회전, 크게 우회전, 왼쪽 헤어핀, 요철 있어요. 다음은 오른쪽 커브, 점프, 왼쪽 커브, 요철 있어요. 다음은 오른쪽 헤어핀, 전속력으로 살짝 왼쪽, 결승선이 보여요.